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밀양 시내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어, 주택 하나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기존에 여러분들이 어, 촌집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나 어, 농막 놓고 생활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 그리고 주말에만 가끔씩 오셔서 주말 주택으로 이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이 영상 어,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주택수 때문에 추가 주택을 어, 구매를 하는데 애로사항이 있으신 분들, 오늘 이 영상 관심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이 매물은 주택수에도 포함이 되지 않는 매물입니다. 네, 여기는 부북면 가산리입니다. 어, 전체 대지는 구십사 평으로 되어 있고요. 건축은 스물아홉 평으로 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밀양시청에서 불과 오 분 거리에 있어서 밀양시내 생활권을 모두 다 이용하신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주택에 대한 자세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부북면 가산리 동네의 어, 풍경인데요. 어, 여기가 연꽃 단지입니다, 여러분. 지금 연꽃이 한창 활짝 폈는데요. 음, 주말 한번 놀러 오셔서 연꽃 구경도 하고 가시기를 어, 권유드립니다. 우리 주택 대문 앞 도로 모습인데요. 우리 주택 안으로는 주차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오십 미터 정도 가시면은 어, 공용 주차장은 다 있고요. 현재 보이는 이 골목길 있죠. 어, 여기에 주차를 하셔도 됩니다. 어, 이쪽 옆에 보시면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 문은 옆집에서 거의 사용하지 않는 문입니다. 어, 현재 어, 매도 측도 어, 여기를 어, 주차를 백으로 해서 들어와서 여기 주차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현재 보시면 오폐수 관로 하나 보이시죠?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마을 어, 하수 종말 처리장으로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로 어, 오폐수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현재 여기 시상수도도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택 안으로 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우리 주택의 어, 잔디 마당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어, 가시수도 몇 개 좀 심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이쪽은 텃밭 공간을 해도 충분하겠네요. 그 주택이 세워져 있는 어, 면적을 제외하고요. 마당이 상당히 넓습니다, 여러분. 어, 잔디가 다 심어져 있고요. 어, 이쪽 공간을 어, 텃밭으로 어, 쓰면은 상당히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저 뒤쪽은 우리 주택 경계를 저렇게 울타리로 다 어, 설치를 다 해놨고요. 오늘 소개드릴 우리 주택인데요. 우리 주택을 보시면은 전부 다 방부목 데크로 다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상당히 넓은 면적입니다. 제가 잠시 육안으로 잠시 봤을 때는 어, 방부목 데크 상태가 좀 오일 스테인을 한번 발라야 될 시기인 것 같네요. 그럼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자세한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데크를 보시면 빛이 바랜 부분이 많이 보이는데요. 어, 올스텐을 발라야 될 시기인 것은 같습니다. 어, 데크가 상당히 넓은 면적입니다. 저 끝쪽 담장까지가 다 데크로 다 되어 있고요. 여기 좌측편을 보시면 이 원목 테이블 놔둬놓고 야외 어, 테이블이 이렇게 또 있네요. 요 뒤쪽 끝쪽까지가 다 이렇게 어, 부목으로 다 해놨습니다. <clears throat> 이쪽 창고 하나 보시죠. 여기는 보일러실하고 어, 창고입니다, 여러분. 저 끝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여기도 공간이 꽤 넓은 공간입니다. 어, 여기도 어떤 다른 용도로 쓰셔도 될 것 같네요. 우리 주택 데크에서 바라보는 어, 경치입니다. 어, 마을 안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바로 앞에 이렇게 집이 하나, 하나 있는데요. 우리 주택은 어, 남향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어, 햇살은 잘 들어옵니다, 여러분. 주택 내부 모습 보시겠습니다. 현관 안으로 들어오면 바로 정문에 욕실입니다, 여러분. 욕실이 있고 그 옆에 이렇게 보시면 주방, 그리고 저 안쪽이 어, 큰 방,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욕실부터 먼저 한번 볼까요? 어, 주말 주택용으로 이용하기에는 딱 안성맞춤 같습니다. 주방 모습 보고 계십니다. 어, 싱크대나 요 벽지 같은 경우는 양호한데요. 큰 방 모습 한번 볼까요? 어, 방도 상당히 크네요. 보시면 창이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나 있습니다. 어, 마당을 볼 수 있는 창호도 있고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부북면 가산리에 있는 어, 주말 주택용으로 쓰기에 딱 좋은 어, 매물이었습니다. 우리 매물 같은 경우는 어, 밀양 시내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서 어, 생활하기도 상당히 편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이점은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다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촌집을 구매하셔서 수리하여 쓰실 분이나 어, 주말 주택용 어, 주택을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보다 더 궁금한 사항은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